아저씨 여기 좀 보세요. 일단 산타는 우리가 무슨 선물을 받고 싶어 하는지 전부 알고 있어. 평소에 우리가 하는 대화를 전부 엿듣고 있었다는 거지. 도청한 게 빼박이니 통신보호법 위반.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이 있는 용산이나 휴전선 접경지역, 대전의 원자력 연구원 상공은 비행 금지구역으로 정해져 있단 말이야. 하지만 산타는 이 지역에 사는 어린이들에게도 선물을 준다는 명목으로 그냥 날아다닐 거 아니야. 이러면 항공안전법 위반해. 거기다 산타가 국적 논란도 있잖아. 핀란드다, 튀르키예다 말이 많은데 일단 지금 산타는 캐나다 여권을 가지고 있더라고. 그럼 캐나다 법에 따라서 멸종위기 동물인 순록을 포획해 강제 노동을 시키고 있으니 멸종위기종 보호법까지 위반하고 있어. 그렇게 안 봤는데 위험한 사람이었네.
산타가 범죄자인 이유. 밤에 산타는 집에 몰래 들어와 선물을 놓고 가는데 이건 주거침입죄다. 전 세계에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약 5억 명의 아이들의 선물 5억 개를 순록 단 몇 마리가 끌게 하고 하루 만에 배달해야 돼서 미친 속도로 날아야 한다. 이건 엄연히 동물학대이고 순록은 멸종위기종이기도 해서 불법 포획죄도 성립될 수 있다. 썰매는 초경형 비행장치로 분류되는데 국가에 신고하지 않고 무단으로 비행해서 항공안전법 위반이다. 산타의 외모만 봐도 외국인인데 썰매를 타고 밀입국한 셈이다. 여권도 없어서 출입국관리법 위반이다. 울면 안 돼라는 동요가 있다. 산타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한다. 5억 명을 스토킹하는 엄청난 스토커였던 거다.